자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 롤링스카이 서비스를 해보겠는데요. 그 전에 이야기할 게 있습니다. 전 개인 사정으로 계정을 바꿔서 유튜브를 하게 되었습니다. 자세한 내용은 댓글을 참조해 주시고요. 그 계정이 완료가 되면 댓글로 남겨서 유튜브를 계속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일 단계 아니야. 환상 아니야. 이거 아니야. 이거 아니야. 이거 아니야. 이거 한번 해보자. 이건 다 못 깨가지고. 그리고 얘는 렉이 제일 많이 걸린 단계고요. 이거 이 단계는 아 진짜 렉 되게 많이 걸리네. 한 번 더. 그 음악을 틀면 좀 느리게 가는데 다 곳곳에 왕관이 숨겨져 있어. 소리를 키우자. 방송하면 렉, 렉 걸리네. 아까 방송 안 하고 연습할 땐 렉 안 걸리는데. 아, 나 진짜 안 할래 이거. 다음 단계 사막. 롤링스카이를 거의 처음 해봐서 아, 나 진짜 렉 때문에 못 살겠네. 아, 진짜 렉이 많이 걸려. 안 할래 롤링스카이. 렉 때문에 다 이런 겁니다, 여러분. 자, 오늘 방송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